마가복음 개요. 저자는 마가이며 기록연대는 에이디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경으로 추정을 합니다. 마가복음의 주요 대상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마가복음의 내용 가운데의 핵심은 바로 많은 사람들을 위한 속죄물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모든 사람을 섬겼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왕으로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다면 마가복음은 섬기는 자, 섬기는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그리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급한지를 강조하기 위해 바로 즉시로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 책이 또한 마가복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핵심 단어는 바로 종과 즉시로라는 이 두 가지의 단어가 마가복음의 핵심 단어가 됩니다. 이제 애니메이션 내용을 통하여서 마가복음의 개요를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더 사실적으로 함께 살피며 마가복음 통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책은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최초의 기록 중 하나로서 초기 전통에 따르면 그리스도인 저자이며 요한이라고도 불리는 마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바울의 동료이자 베드로의 가까운 동역자였는데 실제로 초대교회 교부였던 파피아스는 마가가 베드로가 보고 들은 기억을 모아 이 책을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마가는 들은 것들을 무작위로 갖다 붙인 게 아니라 신중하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구성했습니다. 마가는 책의 서두에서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흥미롭게도 마가는 오직 이 부분에서만 자기 생각을 밝히는데요. 책의 나머지 부분에서는 오로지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 그리고 그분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죠. 마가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세 막의 드라마로 구성합니다. 일 막의 배경은 갈릴리, 삼 막은 예루살렘, 그리고 이 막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비추는데요. 각기 반복되는 주제에 초점을 맞춥니다. 먼저 일 막에서는 모두가 예수님을 보고 매우 놀라 그분이 누구신지 궁금해하고, 이 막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삼 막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 왕이 되시는지에 관한 놀라운 역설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자세히 살펴봅시다. 도입절 이후 마가는 옛 선지자 이사야와 말라기의 말을 인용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사자를 보내 그분이 왕으로 오셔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때를 준비시키실 것을 선포합니다. 이어 마가는 그 사자가 세례 요한임을 알리고 하나님의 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등장하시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며 하나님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시죠. 다음으로 마가는 핵심이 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요약해서 들려줍니다. 그분은 갈릴리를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작전을 진척시키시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그분의 통치를 회복하십니다. 악을 대적해 물리치고 그 지배하에 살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도록 초대하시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마가는 여러 이야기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권능을 보여줍니다. 그분은 두루 다니며 몸이 아프고 망가졌거나 악한 영에 억눌린 자들을 치유하시며 심지어 유대인들이 오직 하나님만 하실 권리가 있다고 믿었던 죄사함을 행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다양한 반응을 자아내는데요. 어떤 이들은 그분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 어떤 이들은 이해할 바를 알지 못하고 또 다른 이들, 특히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분이 신성을 모독하고 귀신의 힘으로 일한다며 예수님을 완강히 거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반응에 놀라지 않고 오히려 이 점에 주목하시죠. 사장에서 마가는 숨기고 감추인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한 예수님의 여러 비유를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말씀은 네 종류의 땅에 떨어진 씨와 같다고 하십니다. 더러는 잘 받아들이고 더러는 못 받아들이죠. 또는 아주 작은 겨자씨와도 같습니다. 보잘것없어 보여도 후에 크게 자라 모두를 놀라게 하죠. 예수님의 요지는 그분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진짜 메시아시지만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혼란은 점점 커지고 이는 마가가 일막 끝에서 강조하는 핵심과 연결됩니다. 바로 제자들조차 혼란스러워했다는 것이죠. 그들마저도 예수님이 정말 누구신지 알지 못합니다. 이어지는 이막은 매우 중요한 대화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려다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메시아이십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로마인들로부터 군사적으로 구할 다윗 가문의 왕으로 생각했다는 게 뒤에서 밝혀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메시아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묘사된 고난받는 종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실 왕입니다.
제자들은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명성과 지위와 권위를 의미한다고 믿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것은 사실 죽는 것과 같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치 자기 십자가를 지듯 폭력과 교만과 이기심을 거부하고 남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는 섬김과 사랑의 행동이 바로 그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두 번 더 같은 대화를 나누시는데 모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는 중요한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혼란과 두려움으로 반응할 뿐이죠. 그래서 여기 이막의 마가는 책의 서문을 연상시키는 핵심적인 이야기를 배치합니다. 예수님이 제자 세 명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갑자기 모습이 변하십니다. 그분이 영광의 광채로 빛나시고 구름이 그들을 덮습니다. 마치 오래전 시내산에서 드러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 같은데요. 그 당시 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두 선지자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은 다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마가는 이렇게 이 이야기를 이막의 모든 대화 한가운데 둠으로써 정말 놀라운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육신이 되신 하나님의 영광이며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해 고난받고 죽으시는 왕이 되실 거라고 말이죠. 이 난해한 주장의 제자들은 혼란과 두려움을 안고 산에서 내려옵니다. 이제 삼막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의 왕으로서 입성하시고 사람들은 그분을 메시아라 부르며 환호합니다. 그 후 예수님은 성전뜰에 들어가 왕으로서의 권위를 행하십니다. 바로 도둑과 사기꾼들을 내쫓고 제사제도를 중단시키신 것이죠. 이때부터 일주일간 예수님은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맞서 논쟁하며 그들의 위선을 꾸짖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계획에 착수하죠. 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성전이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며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핍박을 받을 거라 경고하십니다. 그분이 다시 오셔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충만히 임할 때까지 말이죠. 이제 장면은 마지막 밤으로 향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지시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 이 상징적인 식사는 이스라엘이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해 노예에서 해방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예수님은 이러한 상징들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십니다. 고난받는 종 되신 메시아의 죽음을 통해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해방이 있을 거라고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빠르게 예수님의 체포와 이스라엘 제사장들 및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의 재판을 거쳐 십자가 처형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일막과 이막의 주요 장면들과 연결되는 한 핵심 장면에서 정점에 이릅니다. 이번에는 구름이 아니라 어둠이 하늘을 덮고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이 아니라 예수님이 숨지시기 전 외치시는 음성이 들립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로마 군인이 한 말인데요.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며 그분이 누구신지 깨달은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는 이 이야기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충격적 주장을 인정한 인물이죠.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의 아들, 그는 메시아이며 자신의 친구뿐 아니라 원수를 위해서까지 죽은 나사렛 예수라고 말이죠. 이후 예수님의 시신은 무덤에 안치되고 새 주의 첫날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이 거기에 갔다가 옮겨진 돌문과 빈 무덤을 발견하는데요. 그때 한 천사가 나타나 그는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고 알려주더니 가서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기쁜 소식과 갈릴리에서 그들을 만나실 것을 전하라 명합니다. 겁에 잔뜩 질린 여인들. 마가는 그들이 몹시 놀라 떨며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책이 이렇게 끝나버리죠. 마치 이 막과 일 막 끝에서 제자들이 보인 두려움과 혼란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성경을 보면 마가복음 끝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더 있는데 이 부분은 원래 이 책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이라는 각주가 덧붙여져 있습니다. 보다 신뢰도가 낮은 후기 사본에서만 발견된다고 말이죠. 어쩌면 본래의 결론 부분이 사라졌거나 마가가 그를 완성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 갑작스러운 결말은 논지를 입증하려는 의도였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마가복음은 시종일관 제자들을 당혹스럽게 하는 충격적인 주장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즉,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부활하신 예수님은 메시아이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이른바 거꾸로 된 나라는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죽으심으로 드러났다고 말이죠. 그래서 결말이 없는 이 이야기는 읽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충격적이고 이상한 주장과 마주하도록 만듭니다. 당신은 제자들처럼 도망갈 건가요? 아니면 예수님을 당신의 왕으로 인정하고 가서 복음을 전할 건가요? 그 답은 당신만이 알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이 전하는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일 일차 복음을 전파하다. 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마가복음 이 장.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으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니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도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